식품 동의보감에 나오는 식재료들을 기역, 니은 순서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물치, 양질의 단백질, 칼슘 함량 풍부, 임산부, 보신에 널리 이용. 가물치는 튼튼해 보이는 생김새만큼 기운도 세고 용맹한 물고기이다. 가물치는 동물성 먹이를 즐기는 공격성 어종으로 번식과 성장이 빠르다. 워낙 식성이 좋아 잉어나 붕어 등 다른 고기의 새끼를 마구 잡아먹어 양어를 하는 사람들에게는 적대시 되어 왔다. 가물치는 가물치과에 속하는 민물고기로 큰 것은 60cm가량 된다. 몸빛은 짙은 암청갈색이며 배는 백색 또는 황백색이다. 옆에서 보면 위아래에 가로로 된 불규칙한 무늬가 한 줄 있고 등 지느러미 양쪽에 8개의 무늬가 있다. 머리는 뱀과 비슷하게 생겼으며 살은 붉은색을 띤 백색이다. 가물치는 산모의 보혈식품으로 널리 이용되어 왔고 동어, 수염, 여어, 예어, 흑어 등 다른 이름이 많다. 단백질의 함량이 많고 그 질도 우수하며 소화성도 좋다. 다른 생선과 달리 인보다 칼슘의 함량이 월등히 많은 것이 특징이다. 이런 점으로 보아 임산부나 발육기의 청소년에게 아주 좋은 보신식품이라고 볼 수 있다. 가물치는 보신용으로 푹 고아 만든 곰이 좋은데 가물치의 별미를 맛보기 위해서는 가물치회가 좋다. 가물치회는 가물치의 껍질을 벗기고 살만 도려내어 막걸리에 빻아낸 다음 초고추장에 버무려 만든다. 막걸리에 빠는 것은 가물치의 비린내와 잡맛을 제거해주는 역할을 한다. 그러나 이 별미의 가물치회도 간 디스토마 때문에 이제는 마음 놓고 먹을 수가 없다. 민간요법에서는 이뇨와 몸이 퉁퉁 붓는 증세에 사용해왔다. 가물치의 쓸개는 급성 인두염의 특효로 알려져 있는데 쓸개즙을 목구멍 언저리에 떨어뜨리는 방법으로 치료한다. 가물치 쓸개는 다른 종류의 쓸개와는 달리 쓰지 않고 단맛이 난다. 만성 신장염에는 동화와 팥뿌리를 넣어 곰을 끓여 먹기도 한다. 가물치 내장을 구워서 항문에 바르면 치질이 잘 낫는다고 한다. 가재, 디스토마의 중간 숙주 역할, 날것은 안 먹는 게 좋아.
모양이 비슷하고 서로 인연이 있는 대로 편들어 붙는다는 뜻으로 가재도 게편이라는 말이 있다. 개울 상류의 돌 밑에 살기 때문에 어렸을 때 돌을 살며시 들어올려 잡던 추억을 가진 사람이 많을 것이다. 우리나라와 일본 북해도에 주로 분포하는 가재는 가재과에 속하는 절족 동물이다. 새우와 게의 중간형으로 대하와 비슷한데 몸 길이는 3에서 7cm가량이다. 맨 앞의 큰 발에 집게 발톱이 있고 뒷걸음질을 잘하는 특성이 있다. 그래서 뒷걸음질이나 지지부진하고 진보가 없는 모양을 비유하는데 가재걸음이라는 말이 쓰인다. 바위나 돌 밑에 사는 게라는 뜻으로 한 명은 석게이다. 껍데기는 먹지 못하므로 먹을 수 있는 부분은 40%에 지나지 않는다. 껍데기는 키틴질이라는 물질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것은 갑각류나 곤충에 있으며 탄산칼슘에 의해 단단하게 강화되고 있다. 이것은 사람이 거의 소화하지 못한다. 게나 새우와 마찬가지로 카로티노이드에 속하는 아스타잔신이라는 빨간색을 가지고 있다. 이것은 조직 내에서 단백질과 결합해서 복합체로 존재하기 때문에 청색 또는 남색을 나타낸다. 그러나 가열되면 아스타잔신과 결합한 단백질이 변성 분리되어 아스타잔신이 떨어져 나와 공기 중에서 계속 가열되는 동안에 다시 산화되어 짙은 홍색을 가진 아스타신으로 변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가재나 게를 요리하면 빨간색으로 변한다. 침을 잘 흘리는 아이에게 가재를 구워 먹이면 잘 낫는다고 민간요법에서는 쓰여왔다. 열이 날 때는 생가재를 짓지어 한 공기 정도의 즙을 만들고 조개를 넣어 함께 끓여 먹기도 하였다. 종기가 아물지 않는 곳에 즙을 내어 바르기도 했는데 홍역에 즙을 먹이면 발진을 촉진한다는 이야기는 잘못된 것 같다는 견해가 있다. 가재는 겉으로 보아 제 아무리 깨끗한 물에 사는 것이라도 기생충을 가지고 있으며 디스토마의 중간 숙주 역할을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생즙을 먹이는 것은 병을 고치기는커녕 난치병을 불러들인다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이다. 가재의 등딱지와 발목을 떼어버리고 쇠고기, 파, 생강, 고추장, 기름과 한데 주물러 물을 치고 지친 지진 반찬인 가재지짐이가 별미이다. 단백질 16.1g, 지질 1.7g, 칼슘 149mg, 인 238mg, 비타민 B1 0.26mg. 가지 영양가 보잘것없어도 색깔로 한몫, 기름 흡수를 잘해 튀김 요리로 유용.
윤택이 나는 고운 보라색을 우리는 가지색이라고 한다. 가지과의 식물은 전 세계적으로 82속 1700여 종이라 알려져 있는데 한국에는 가지, 독말풀, 사리풀, 담배, 꽈리, 미치광이, 까마중이 등 재배종을 합하여 구속 30여 종이 분포하고 있다. 우리가 먹는 가지는 가지과에 속하는 일년초인데 줄기의 높이는 60에서 100cm가량이다. 한명으로는 가자라고 한다. 가지는 인도가 원산지로 알려져 있는데 우리나라에는 중국을 거쳐 상당히 오래전에 도입된 것 같다. 열매의 모양은 둥근 것, 달걀 모양인 것, 긴 원통 모양 등 여러 가지다. 열매의 빛깔도 자주색, 흰색, 노란색, 녹색 줄무늬로 되어 있는 것 등 세계 각지에 150여 종이 분포되어 있다. 우리나라 속담에는 몹시 딱하거나 서러워서 목맬 나무의 크고 작음을 가리지 않고 죽으려 한다는 뜻으로 가지나무에 목맨다는 말이 있다. 영양학적으로는 보잘것이 없어 과채류 중에서 영양가가 가장 낮은 것으로 되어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랫동안 동서양에서 식탁의 벗으로 애용되어 온 데에는 무슨 특색이 있었던 게 틀림없다. 그 특색의 하나는 가지 고유의 고운 빛깔이라고 할 수 있다. 식품의 가치란 꼭 영양가만 가지고 논할 수는 없기 때문이다. 식품의 기호성으로는 빛깔, 향기, 맛 등을 들 수 있다. 식품의 빛깔은 시각적 효과로 식욕을 도와주는 것이다. 음식의 빛깔은 시각을 통해 중추신경을 자극해서 침이 많이 나게 하며 먹고 싶은 생각을 강하게 만드는 역할을 한다. 음식을 만들 때 식품의 빛깔을 살리고 색의 조화를 꾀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다. 가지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는 특유의 가지색은 안토치안계의 나스닌 자주색과 히아신 적갈색이라는 것이 주성분인데 이들은 딜피니딘과 포도당이 결합한 배당체이다. 이 가지의 빛깔은 익히면 변색하게 되므로 가지의 빛깔을 오랫동안 그대로 살리려면 다음과 같이 하면 좋다. 명반을 가지 분량의 0.2에서 0.3% 정도 물에 녹이거나 녹이 슨 못 0.3에서 0.4%를 이용하면 변색을 예방할 수 있다. 이 명반이나 쇠를 가지 데치는 물에 섞어 쓰면 알루미늄 명반 속에 있음과 철분이 안토시안 색소와 강하게 결합해서 가지의 고운 빛깔을 오래도록 유지하게 한다. 가지는 영양분이 적은 식품이라고 하지만 기름 흡수를 잘해 튀김하기에는 알맞은 채소이므로 식욕이 떨어졌을 때 튀김으로 먹으면 칼로리 공급을 쉽게 할 수 있어 좋다. 날것으로 먹으면 혓바늘이 생긴다.
옛부터 가지는 천식이나 기침을 하는 사람이 먹으면 기침이 더 나며 목소리를 많이 쓰는 사람이 많이 먹으면 목을 거칠게 하여 고운 목소리가 안 나온다고 전해오고 있다. 가지가 든 음식은 식품이 부패 변질해서 식중독을 일으키는 것을 중화한다고 전해오고 있으나 확실한 근거는 없는 것 같다. 가지를 서양 사람들은 달걀나무라고 부르는데 둥근 가지가 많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인 것 같다. 가지는 빛깔이 선명하고 윤이 나며 가지 꼭지의 흰 부분이 많은 것이 좋은 것이다. 단백질 1.2g, 지질 0.4g, 탄수화물 6.8g, 칼슘 26mg, 인 45mg, 비타민 A 301U, 비타민 C 8mg. 간, 다양한 영양소의 보고, 빈혈, 강장의 특효. 백수의 왕이라는 사자가 가장 즐기는 것이 동물의 간이라고 한다. 영양학을 전혀 모르는 사자가 어설프게 영양을 알고 있는 사람보다 낫다고 할 수 있다. 심한 생존 경쟁에서 피로하고 스태미너가 부족해서는 이겨낼 수가 없다. 사자와 같은 강인한 스태미너를 갖기를 바라는 사람은 여러 동물의 간을 애용해야 할 것이다. 먹은 것의 양이 적어서 먹은 것 같지 않음을 비유할 때 간의 기별도 안 같다고 말할 정도로 간의 중요함을 표현하기도 한다. 일반 근육의 살코기와는 달리 염통, 간, 이자, 콩팥, 지라, 밥통, 혀 등의 내장 고기를 내장육이라고 하는데 가축의 내장 중에서 간장이 차지하는 비율은 커서 생체 중의 백분율로 표시해보면 소는 내장이 33.8%인데 비해 간은 1.07g, 07%, 돼지는 내장이 15.5%인데 간은 1.56%나 된다. 간은 위를 반쯤 덮은 암적갈색의 소화선인데 좌우 두 개의 간엽으로 되어 있고 가운데에 쓸개가 붙어있다. 지조가 없이 형편에 따라 이 편에 붙었다 저편에 붙었다 하는 것을 간에 붙었다 쓸개에 붙었다 한다는 비유가 거기에 있다. 모든 동물의 간은 신진대사의 중심체이며 큰 화학공장과 같은 것으로 분해, 합성, 저장, 해독, 중화 등 만능에 가까운 작업을 수백 가지나 하고 있다. 살코기보다 간이 영양가로 보면 훨씬 비싸야 옳은데 더 싼 것은 어딘지 잘못된 일이 아닐 수 없다. 50g의 간을 먹게 되면 비타민 A는 하루 필요량을 훨씬 넘게 섭취할 수 있고 양질의 단백질, 지질, 비타민 B, 거기에 철, 구리, 코발트, 망간, 인, 칼슘 등 빈혈이나 스태미너 증강이 필요한 무기질이 놀랄 만큼 풍부하다. 즉, 간을 먹게 되면 창고에 쌓여있는 영양소를 그대로 이용하게 되는 셈이다.
간에는 비타민 B12의 함량도 많아 닭간에는 27.8 UG, 돼지간이 65.2 UG, 쇠간에는 52.7 UG 들어있다. 간이 악성빈혈에 효과가 있는 것은 철분과 비타민 B12 함량이 높은 탓이다. 또 간에는 여러가지 효소가 많아 효소작용이 강하므로 자기 소화도 잘 되어 변질과 부패도 빠르다. 간은 독특한 냄새가 있어 사람에 따라 싫어하는 사람이 많다. 그러므로 요리할 때 머리를 써야 한다. 적당한 향신료를 쓰든지 우유에 한동안 담갔다가 조리하면 독특한 냄새가 가셔서 좋다. 포도주에 담갔다 조리해도 냄새가 가신다. 쇠간의 담백가를 보면 89로 굉장히 높다. 쇠고기의 담백가가 79인 것을 미루어 보아 간의 영양가가 높음을 짐작할 수 있다. 일반적으로 식물성 단백질에 동물성 단백질을 보충하면 영양가는 현저하게 높아진다. 이것은 식물성 단백질에 부족하기 쉬운 필수 아미노산이 동물성 단백질에 포함된 것으로 보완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가정에서 어린이나 남편을 위해 맛있는 간 요리를 자주 밥상에 올리는 주부는 현대판 현모양처인 것이다. 단백질 19.8g, 지질 3.4g, 칼슘 5mg, 인 368mg, 철 10.1mg, 비타민 A 45,000 4500 IU.